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40살이 된 아줌마입니다. 어찌 보면 아직 젊은 나이이기도 하고 주변에 보면 저처럼 이런 일을 겪은 사람들이 없다 보니 이게 다 제가 잘못 살아온 탓일까 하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그러다가 이렇게 라디오를 듣게 됐는데 참 위로도 되고 힘도 되어서 제 사연도 누군가에게는 조금이라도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 이렇게 사연을 남깁니다. 저희 집은 동네에서 맛집으로 소문난 국수집을 했습니다. 할머니의 할머니 때부터 해온 3대째 이어받은 국수집이었죠. 이렇게 긴 세월 동안 고집스럽게 맛을 지켜온 덕에 아직까지도 많은 분들이 찾으시고 그 부모님이 자식들을 데리고 오고 또 그 자식들이 커서 부모가 되어서 또 자식들을 데리고 오는 대대로 단골 손님들을 둔 맛집이었죠. 전 대학을 졸업한 후 평범한 직장에 들어가 사무보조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제 주변 친구들에 비해 학력이 높은 편이어서 지금이야 사무직 쪽에서 근무한다고 하면 별 볼 일 없다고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그때만 해도 여자가 직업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 자체가 큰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가던 때였어요. 그렇게 회사 생활을 3년 정도 했을 무렵 그 회사에서 만난 남편과 결혼을 하게 되었답니다. 사내 연애였는데 나중에 결혼을 하려고 보니 시아버님이 그 회사의 대표님이시더라고요. 워낙 자상하고 따뜻한 남편이었기에 결혼을 결심했던 것이었는데 시아버님 되실 분이 회사의 대표님이라는 사실에 조금 많이 놀랐습니다. 그렇게 결혼을 좀 어렵게 허락받았고 막상 결혼을 하니 시부모님들이 정말 너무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부모님과 있었던 일들을 친구들에게 말하면 에이, 그런 시부모가 어딨어. 말만 그러시고 안 해주시겠지. 라며 안 믿는 눈치였지만 시부모님들은 정말로 저를 딸같이 생각한다는 말만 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귀하게 대해주셨죠. 제사 음식도 다 본인들이 먼저 차려놓고 저를 부르셨고 귀한 며느리라며 몸에 좋은 음식들은 전국 팔도를 다 뒤져서 구해다 주시곤 했거든요. 정말 세상 천지에 이런 시부모님이 있을까 꿈에서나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었던 분들이셨죠. 그런데 여기엔 반전이 숨어 있었습니다. 이게 전부 다 검은 속내를 숨기기 위한 연기였더라고요. 제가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나요? 아무튼 그런 성향인 시부모님들에 비해 남편의 동생, 그러니까 저에겐 아주버님이시죠? 아주버님은 조금 무뚝뚝하셨어요. 살뜰하고 자상하고 조금은 수다스러운 남편에 비해 말수도 적고 내성적인 분이셨죠. 그리고 저희 남편은 시아버님을 무척이나 따르고 좋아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닮고 싶어하던 지금 말하자면 롤모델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였기 때문이었죠. 그래서 매일 자신의 아버지만큼 성공하는 대표가 되고 싶다며 아버지가 너무 존경스럽지 않냐는 말을 했죠.
아버지와 같이 출장 다닌 이야기를 회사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저에게 조잘조잘 이야기하던 남편이었습니다. 그렇게 2년이 흐른 뒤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고 첫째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덜컥 좀 겁이 났어요. 시댁 쪽에선 아들만 둘이었기 때문에 딸을 낳은 저를 탓하실까 걱정했는데 제 걱정과는 반대로 시어머님께서는 제 손을 잡으시며 아들은 무뚝뚝하니 재미없어. 딸은 애교도 많고 살갑잖니. 그런 맛에 키우는 건 아니겠어? 하며 따뜻하게 웃어 보이셨어요. 그렇게 전 주변 친구들에게 또 한 번의 부러움을 사게 된 거죠. 그렇게 또 2년이 지나고 둘째도 딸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시부모님들은 저에게 뭐라 하지 않으셨어요. 오히려 고생했다며 맛있는 밥도 지어주시고 산후조리도 도와주셨을 정도니까요. 그런데 둘째 딸이 돌이 됐을 무렵 시부모님의 이중적인 모습을 알게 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첫째 딸도 돌잔치를 했었는데 제가 기대했던 것만큼 해주시진 않았어요. 주변에서는 딸아이의 돌잔치를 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시부모님께서 신세대라면서 부추겨주는 통에 그런가 보다 하고 지나갔었죠. 그렇게 둘째 딸 돌 준비를 하던 무렵이었고 시부모님께선 저번처럼 조촐하게 7식구 모여서 맛있는 식사도 하고 케이크도 불며 간단하게 하자고 하셨죠. 그래서 전 회사에서 저녁으로 뭘 먹으면 좋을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찰나 제 밑으로 들어온 신입이 일처리가 아직 서툴러 제가 도와주게 되었어요. 일을 도와준 뒤 아버님이랑 남편에게 인사나 하고 가려고 대표실에 막 노크를 하려고 하던 참에 저는 맥이 풀리고 말았습니다. 본의 아니게 아버님이랑 남편이 하는 대화를 엿듣게 되었거든요. 아버님은 남편에게 이제 네가 원하는 결혼 생활을 한번 해봤으니 이제 내가 소개하는 참한 여자랑 결혼해 라며 천한 집안이랑 결혼했다면서 남편을 아주 호되게 꾸짖으시더라고요. 저는 그 길로 눈물을 펑펑 흘리며 그곳을 빠르게 떠났습니다. 그렇게 집에 와서 펑펑 울며 생각해보니 이상한 점이 한두 군데가 아니긴 했어요. 워낙 시부모님들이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챙겨주셨기에 그냥 넘어갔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래서 그랬던 거였구나 싶은 것들이 있었거든요. 조각난 퍼즐이 맞춰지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남편이 시부모님께 처음으로 제가 여자친구라고 소개하는 자리에서 아버님을 보고 깜짝 놀랐던 이유가 있었어요. 회사 여직원들 사이에선 시아버님 평이 그리 좋질 못했거든요. 겉으로는 우린 모두 다 한 식구야 하면서도 은근히 여직원들을 하대하는 면이 있으셨죠. 특히 자신이 보기에 조금 부모님의 집안이 안 좋거나 학벌이 안 좋으면 더 하대하셨어요. 근데 그게 참 딱 꼬집어 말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그냥 눈빛이나 표정으로 표현하셨죠. 그래서 마냥 편한 대표님은 아니셨거든요. 제가 처음 인사를 드렸을 때도 조금 못마땅해 하시긴 했습니다.
예전에 제가 면접을 봤을 때 아버님께서는 기억하시지 못하겠지만 부모님께서 국수집을 한다는 사실을 알고서는 얼마나 못 배웠으면 국수집을 하셔? 라며 그걸 농담이라고 사람 면전에 대고 껄껄 웃으시면서 비아냥거렸기 때문에 걱정을 많이 했고 저도 그래서 시아버님에 대한 감정이 좋지 않았거든요. 그 때문에 시아버님도 처음에 많이 반대하셨는데 워낙 남편이 저 아니면 안 된다고 난리를 쳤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손 두 발 들고 허락하신 결혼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남편이 저한테 그렇게 콩깍지만 안 씌웠어도 결혼까진 하지 않았을 텐데 후회가 되기도 하네요. 어쨌거나 저도 그런 남편의 행동에 더 믿음이 갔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했던 거였고요. 결혼 이후에도 걱정이 태산 같았지만 시어머니와 시아버님께서 저에게 제 생각과 달리 정말 잘해주셨어요. 남편 말로는 어머님과 아버님이 보면 볼수록 제가 진국이라며 사람 잘 들였다고 좋아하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지 아버님은 제가 첫째 아이를 가지자마자 몸을 아껴야 된다며 일도 못하게 하셨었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은 저희 친정이 국수집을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시댁이랑 굉장히 가까웠어요. 바로 집 앞이어서 1분 정도면 왔다 갔다 하는 거리였죠. 시부모님은 대대로 역사적인 집안과 결혼했다며 저희 부모님이 만드신 국수도 워낙에 좋아하셨습니다. 하루는 잠깐 엄마를 보러 국수집에 들렀다가 시부모님이 생각나서 국수를 포장해 가져다 드렸는데 며칠 전 시부모님께서 저희 친정어머니 김치가 너무 맛있어서 벌써 다 먹어버렸다는 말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국수집으로 다시 돌아가서 김치를 챙기고 시댁 근처에 도착하니까 시어머님이 나와서 방금 제가 드렸던 국수를 음식 쓰레기통에 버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래도 그때까지만 해도 내가 잘못 봤겠지 하며 뛰는 가슴을 진정시켰지만 매번 제가 갖다 주면 음식물 쓰레기통에 버리시더라고요. 시댁이 이렇게 앞과 뒤가 다르게 행동하게 된 이유가 따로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워낙 정치에 관심도 많으셨고 사업상 여러 정치인들과 두루두루 지내다 보니 자신도 정계에 진출할 생각을 하고 계셨었죠. 그래서 대외적으로 이미지 관리를 정말 잘하시는 분들이셨어요. 정말 위선자들도 이런 위선자들은 없을 겁니다. 그 정도로 철저하게 관리하셨거든요. 그래서 말이 새어나갈까 싶어 저에게도 잘해주는 척을 하셨었던 거죠. 이 사실을 알게 된 이상 시부모님들과 얼굴을 마주치는 것이 힘들어졌습니다. 앞에서는 웃으며 세상 누구보다도 착한 천사인데 돌아서면 제 욕을 하고 제 친정을 흉보고 낮잡아보는 게 치가 떨리더군요. 차라리 그냥 욕을 하고 대놓고 싫어했으면 이렇게 배신감을 느끼지도 않았을 텐데 말이죠.
그래도 저는 지금이라도 알게 된 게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했고 그냥 저도 똑같이 앞에서는 좋은 며느리인 척만 하면 되겠다고 위안 삼았어요. 그런데 제가 둘째를 가질 무렵부턴 시부모님은 제가 시댁에 방문하는 것을 더욱 꺼려하시더군요. 이유는 잘 몰랐었지만 잘 됐구나 싶어 저도 신경 안 쓰고 살았습니다. 그렇게 제 아이들이 5살, 3살 정도 됐을 무렵 큰 사고가 났어요. 아이들과 놀아주고 있는데 갑자기 연락도 없으시던 시어머니께서 급하게 전화가 와서는 지금 서울에서 가고 있다며 응급실로 먼저 가보라는데 웬 서울이람 생각이 들었지만 일단 남편과 관련된 일인 것 같아 그런 걸 신경 쓸 여유도 없었을 때였죠. 그렇게 응급실로 갔고 거기서 시아버님의 마지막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시아버님은 출장을 다녀오겠다며 서울로 가셨었거든요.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인지 남편의 자동차가 말썽을 피우는 바람에 갑자기 차가 왼쪽으로 돌진했고 그대로 전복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조수석에 타고 계셨던 아버님이 크게 다치셨고 입원한 지 3일 만에 돌아가셨어요. 남편은 다행히 의식을 회복했지만 척추 쪽 손상이 심했고요. 결국 남편은 하반신이 마비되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왠지 모르게 남편은 일어설 수 있겠다라는 희망이 있었고 좌절하고 있던 남편을 혹독하게 일으켜 세웠어요. 그렇게 매일 재활에 매진했습니다. 이제는 제가 가장이 되었다 보니 부모님 국수가게로 돌아가 도와드리고 저녁 늦게 돌아오면 남편 재활을 돕곤 했었죠. 처음 1년 정도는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도 그럴 게 남편은 몸도 마음도 거의 죽어 있었거든요. 아버지가 자기 때문에 돌아가신 것이라며 자책도 많이 했고요. 그렇게 믿고 따라오던 아버님이셨으니 자신의 반쪽이 떨어져 나간 것처럼 삶의 의지도 없었고 힘을 내지도 않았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당신이 이러고 있으면 우리 딸들은 어떡하냐고 빨리 힘내서 회복하자며 위로도 해보고 격려도 해봤지만 남편은 저에게 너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죽은 거야 라며 이젠 제 탓을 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도 마찬가지셨죠. 너가 우리 집안에 들어오고 나서부터 잘못된 거였어. 우리 아들 인생까지 망쳤어. 라며 저에게 욕을 하시고 물건을 던지기 시작하셨습니다. 저는 그래도 남편을 포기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럴수록 남편이 빨리 회복할 수 있길 진심으로 바랬습니다. 정말 제가 그렇게 만들었나 싶었으니까요. 사람이 궁지에 몰리니 정상적인 판단이 안 되더라고요. 남편도 시어머니도 저에게 너 때문이라며 제 탓을 하니 그때 전 정말 제 탓인 줄 알았죠. 그래서 무릎 꿇고 어떻게 해서는 집안을 일으켜 세우겠다고 빌고 빌었습니다.
그렇게 욕을 얻어먹으면서도 남편의 재활에 힘을 썼고 그런 제 노력이 하늘에 닿았는지 재활을 시작하고 5년째 되던 해 남편이 조금씩 걷기 시작했어요. 밖에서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다녔지만 이제 집에서는 자신이 물도 떠먹고 화장실도 다녀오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졌죠. 그리고 또 2년 후 제가 37살이 되던 무렵 갑자기 어머님이 쓰러지셨습니다. 위암이라고 하더라고요. 다행히 일찍 발견했던 터라 수술 후 재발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남편도 자기 엄마가 그렇게 쓰러져 병수발을 몇 번 해보더니 어느 날은 제 손을 잡으며 이렇게 힘든 일을 어떻게 5년이나 했어. 난 그렇게 원망하고 모진 말도 했는데 라고 말하더라고요. 정신을 차렸구나 싶었어요. 이제 제 짐을 벗어던진 기분이었습니다. 남편은 자기 병수발을 5년이나 해준 것만으로도 고맙다며 어머니를 돌보는 건 본인이 하고 싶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한 30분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전원주택을 제 명의로 구해드렸습니다. 저희 부모님께서도 사돈이 그렇게 됐는데 이렇게라도 도울 수 있는 게 어디냐며 흔쾌히 허락해 주시더군요. 그렇게 남편은 일주일에 3일 정도 어머니가 있는 주택에 가서 돌봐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머니는 제가 아직도 원망스러웠던 것일까요? 제가 가보려고 하면 절대 오지 말라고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남편도 변했으니까 이번에도 기다리고 있으면 언젠간 마음이 풀리시지 않을까 하며 저는 딸들을 돌보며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조금 이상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머니가 저희 집 국수를 별로 좋아하지 않으셨잖아요. 그런데 저희 집 국수를 찾으신다고 하더라고요. 꽤 자주 3인분씩 사갔습니다. 남편에게 물어보니 요새 건강을 조금 회복해서 그런지 입맛이 좋아졌다고 하며 너스레를 떨면서 말을 하길래 그냥 그런가 보다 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제 친정어머니께서 너도 좀 이제 쉬어라 하며 하루 정도 휴가를 주셨습니다. 여태 일만 하며 바쁘게 보냈던 터라 집에 누워있으니 무료하더라고요. 그날도 남편은 어머니를 보러 가야 한다며 바쁘게 집을 나섰고 저도 어머니에게 별로 그리 크게 애착은 없었지만 저희 집에서 구해드린 주택은 어떻게 생겼나 구경도 할 겸 그 주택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제 두 눈을 의심하는 일들이 벌어졌어요. 혹시나 어머니가 산책이라도 나오셔서 절 보실 수도 있겠다 싶어 조금 멀찍이 차를 대놓고 보고 있었는데 남편이 휠체어를 끌며 나왔고 그 뒤에 어떤 처음 보는 여자가 나왔거든요. 남편 말로는 가끔 국가에서 지원되는 요양사분이 왔다 갔다 하신다고는 했는데 그분이신가 하며 쳐다보니 그 여자분과 제 남편이 연애하는 것처럼 다정하게 있더군요. 이제는 우리 집에도 평화가 찾아왔구나 하며 안심하고 있었던 찰나에 두 번째 뒤통수를 맞게 된 거죠.
벌벌 떨리는 손으로 간신히 차를 끌고 집으로 들어와 생각을 했습니다. 먼저 확실한 증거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남편이 들어왔을 때 어머니랑 같이 산책 가는 시간을 넌지시 물었고 그 집이 언제 비는지 알아냈어요. 저는 그렇게 집안의 사각지대에 CCTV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그리고는 얼른 나오려고 했는데 제가 정말 충격적인 사진을 보게 되었죠. 제가 임신을 해서 일을 그만두던 해에 제 자리에 들어온 신입 여자가 있었거든요. 그 여자가 떡하니 어머니랑 제 남편이랑 사진을 찍어 가족사진처럼 두고 있더라고요. 아주 살림을 차린 거죠. 그때 봤던 여자분이 바로 그 신입이었던 것입니다. 숟가락도 젓가락도 밥그릇도 모든 것이 세 세트였습니다. 너무 기가 막혀 붙박은 듯 서 있다가 일단 빨리 집으로 돌아와 몰래카메라를 켰는데 이제 막 세 명이 집으로 들어오더군요. 정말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그냥 화목한 며느리와 시어머니 사이였습니다. 시어머니는 아들에게 이제 그만 이혼하고 새 애기랑 합치는 게 안 낫겠어? 8년이나 널 기다렸는데 라며 이야기를 하셨죠. 그 여자도 남편에게 그래 오빠 나 너무 오래 기다렸잖아. 오빠가 나 고생할까봐 그 여자가 병수발 해줄 때까지만 기다리자고 했는데 이게 대체 몇 년째야? 라는 이야기를 듣는데 정말이지 소름이 돋더군요. 그러자 제 남편이란 사람이 다 너 행복하게 해주려고 이러는 거지. 나도 그 여자랑 눈 마주치는 것도 싫어. 라며 질색팔색을 하는데 정말이지 그때의 심정을 뭐라고 표현하면 좋을까요? 누군가가 제 목구멍에 주먹을 넣은 것처럼 숨이 안 쉬어지고 눈에서는 폭포수 같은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전 터져나오는 울음을 참으며 그들의 대화를 다 들었습니다. 듣고 보니 더 기가 막히더군요. 남편은 시아버님이 돌아가셨던 그 해에 죽은 아버님의 소원을 들어줘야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자기 아버지를 이렇게 만든 저를 가만두면 안 되겠다고 생각을 하고 복수를 준비했다고 하네요. 교통사고로 몸만 다친 게 아니라 머리도 어떻게 된 것 같았어요. 그래서 서울로 올라오라는 그 불륜녀에겐 지금의 저에게 복수를 하고 돌아가겠다고 기다리라고 한 거고요. 그렇게 회복이 되고 집까지 척척 사다 주며 시어머니 요양까지 해주니 남편은 이거다 싶었나 봐요. 더 뜯어낼 건 확실히 뜯어내서 셋이서 하하호호 할 생각만 하고 있더군요. 더 이상은 저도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더 확실한 증거를 잡아 큰 벌을 받게 해줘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다시 그 주택으로 향했죠. 처음에 누가 들어오는 소리가 들리니 여자가 방 안으로 쏙 들어갔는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저는 다 알고 왔으니 허튼 소리 할 생각하지 말라고 했었죠. 그때 시어머니가 저에게 네 팔자가 그렇게 사나운데 너 같으면 그런 네 옆에 내 아들 어떻게 두겠어? 라며 눈을 흘기시더라고요.
저는 눈물이 났습니다. 다 제가 뼈 빠지게 모은 돈으로 수술도 해드리고 이 집도 제 돈으로 해준 건데 팔자 타령이라뇨. 저는 어머니에게 어머니, 다 잊으셨어요? 다 제 덕에 먹고 살고 하면서 아직도 제 탓인가요? 지겹지도 않으세요? 했더니 어머님은 눈을 더 흘겨뜨시며 내가 너 드리고 나서 얼마나 예뻐하는 척하면서 살았는데 우리 새애기 드리고 눈치 보며 이뻐하느라 아주 혼났다. 그러니 나도 이런 보상받을 권리가 있어. 천한 집안 출신 거둬줬더니 어디서 버르장머리 없이 굴어? 라고 이야기를 하더군요. 그때 방 안에서 그 여자가 나왔습니다. 그 여자는 오히려 제 눈을 똑바로 보며 얘기했어요. 아니, 그냥 조용히 이혼했으면 이런 꼴도 안 봤을 텐데 하며 혀를 차더군요. 전 기가 막혔습니다. 저는 더 큰 잘못을 잡기 위해 질문들을 그런 쪽으로만 했죠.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거야? 라고 물으니 그 여자가 순순히 다 이야기했습니다. 시아버님께서는 절 무척이나 좋아하셨어요. 제 집안은 교육계 집안이었거든요. 절 회사에 들이신 이후부터는 계속 자기 아들과 만나보라며 권유하셨죠. 그렇게 저희는 그때부터 만나게 된 거예요. 회사 사람들도 저희가 진짜 부부인 줄 알고 있었는데 라며 웃더군요. 그렇게 얘기를 다 듣고 종합해보니 시아버님께선 제가 출산하고 눈에도 안 보이니 남편에게 계속 선자리를 주선하셨다고 해요. 사실 결혼 허락받은 것도 공개적 결혼식을 올리지 않겠다는 조건으로 저희끼리 조촐하게 혼인신고를 하는 것으로 허락을 받아냈으니 회사 사람들은 알 리가 없었죠. 또 시아버님이 워낙 학벌이며 집안을 따지시니 저랑 결혼한다고 해도 안 믿긴 했을 겁니다. 참 제 입으로 이런 말하니 씁쓸하네요. 아무튼 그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였죠. 그러면서 남편에게 원하는 결혼 한번 해봤으니 이번엔 정말 가문을 위한 결혼을 하길 원하셨고 저 몰래 새 살림을 차렸던 거였어요. 새 살림을 차린 그 여자네 가족은 서울 분들이시다 보니 그냥 주말 부부로만 지낸 줄 아셨고 서로 지인들이 겹칠 일이 없으니 사람을 붙여 알아보려고 하지 않은 이상 알 수가 없었던 거였죠. 출장이라고 핑계대며 서울에 갔던 것도 그리고 그때 사고가 났었던 것도 사실은 저 몰래 서울에서 결혼식 치르고 내려오다가 피곤해서 졸음운전을 하다가 벌어진 일이었습니다. 어머니는 그날 새애기하고 서울 구경하고 따로 내려오겠다고 하셔서 사고 차량에 타있지 않으셨던 것이고요. 저는 그런 줄도 모르고 다 제 탓이라고 생각하며 뒷바라지를 했던 그 긴 세월이 너무 억울했습니다. 저는 이혼을 진행하겠다고 했는데 남편 쪽은 뭐가 그렇게 당당한지 한 푼이라도 떼어먹을 수 있게 이혼 소송을 하겠다며 되려 소리를 지르더군요. 더 기가 막힌 것은 정말로 제게 이혼 소송을 걸었더라고요. 하지만 제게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들이 있었고 법원에서도 헛소리만 지껄이는 남편 쪽 이야기를 들어주지도 않았죠.
오히려 거짓말과 변명만 늘어놓다가 번복되는 말들만 많았고 오랜 시간 동안 저를 속이며 불륜에 결혼까지 했던 터라 남편의 이혼 소송은 기각이 되었어요. 그리고 제가 이혼 소송을 신청했죠. 남편은 지금 살고 있는 집뿐만 아니라 양육비에 위자료까지 청구되었어요. 그렇게 저는 상처뿐인 승소를 하게 되었죠. 그리고 그 불륜녀 쪽 부모님이 이 일을 아시고서는 또 사기죄까지 추가로 고소하셔서 아무래도 징역형을 받지 않을까 기대하며 살고 있네요. 저는 그 뒤 국수집을 이어받아 바쁘게 보내고 있습니다. 부모님께서는 집안에만 박혀있는 절 억지로 끌고 나와 국수집을 이어받도록 혹독하게 교육시키셨죠. 바쁘게 보내며 일에 치여 살다 보니 오히려 그런 상처들을 떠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왜 사람들이 큰일을 겪으면 더 나가고 미친 듯이 일도 하고 사람도 만나며 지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았어요. 다행히 제 딸들은 저와 붙어서 지냈던 시간이 많아서 그런지 아빠의 빈자리도 그리 크게 느끼진 않는 것 같더군요. 제 인생에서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만 같던 일들이 휘몰아쳐 갔네요. 뭔가 이런 얘기하면 누군간 저에게 그래도 어느 정도 네 탓도 있네 라는 말을 들을까봐 입 밖으로 꺼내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오히려 이렇게 사연을 쓰려고 정리하다 보니 왜 내가 그렇게 내 탓만을 했을까? 오히려 그때 그 사람들에게 빨리 빠져나왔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어떤 일이 생겼을 때 저처럼 자신의 탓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자신을 조금만 더 믿어주고 자신의 판단을 믿어보세요. 모두 힘내세요.